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그램을 제치고 더 많은 판매를 기록하고 있는 가장 핫한 노트북이 뭔지 아세요? 바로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입니다. 전작인 갤럭시북 포 제품이 높은 평가를 받으며 엄청난 판매를 기록했던 것만큼 갤럭시북 파이브 또한 출시되자마자 무서운 속도로 그램과 맥북을 거뜬히 제치며 노트북 시장의 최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현재 무려 사십만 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출시된 지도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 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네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어떻게 하지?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이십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추가 할인을 또 이십만 원 더 추가로 적용받아서 무려 백팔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이십만 원이 넘는 최고의 인기 삼성 갤럭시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팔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사십만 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단순히 오래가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육십삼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스물한 시간 비디오 재생이 가능하죠. 그리고 고속 충전도 지원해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삼십 분만 있으면 사십일 퍼센트까지 충전됩니다. 이동 중 배터리 때문에 불안하셨나요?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는 걱정은 하지 마세요. 노트북을 이야기할 때 무게를 빼놓으면 안 되겠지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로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 분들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단순히 가볍기만 한 게 아니라 스타일리시한 색상과 프리미엄 마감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최신 씨피유인 루나레이크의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서 고사양 작업은 물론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는 멀티태스킹에서도 끄떡없습니다. 게다가 지피유도 인텔 아크 그래픽스 칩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그리고 캐주얼 게임까지 문제없습니다. 노트북 성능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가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겁니다. 요즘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에이아이의 연산 처리를 위해서는 엔피유라는 칩이 필요한데요. 엔피유가 탑재되어 있어도 톱스라는 수치가 낮으면 에이아이 기능이 원활하게 지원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되는 톱스의 수치가 사십을 넘는 에이아이 피씨에만 코파일럿 플러스라는 칭호를 쓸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사십 톱스의 엔피유가 탑재되어 있어 당당히 코파일럿 피씨로 분류됐습니다. 이미지 upscaling, 데이터 분석, 실시간 번역 같은 에이아이 작업을 놀라울 만큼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원을 그리는 것만으로 원하는 제품을 검색하는 이 기능, 티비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라면 이것 또한 가능합니다. 이 정도 에이아이 성능이면 단순한 작업부터 전문 작업까지 모두 지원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만의 특별한 기능들이 더 있는데요. 코파일럿 전용 키가 추가되었습니다. 에이아이가 일상이 되어가는 이 시대에 이 버튼이 있느냐 없느냐는 꽤나 큰 차별점이 될 거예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화질도 정말 뛰어납니다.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디씨아이 피쓰리 백이십 퍼센트의 색재현율로 어떤 콘텐츠든 생생하고 부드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면 터치 기능도 기본으로 제공해 더 빠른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른 갤럭시 제품을 사용한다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한 세트로 노트북과 다른 제품을 동시에 조작할 수 있으며 파일 이동도 간편하고 갤럭시 제품을 보조 모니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만의 특별한 연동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활용해보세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여러분의 작업과 라이프 스타일을 스마트하게 지원할 도구입니다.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를 알릴 최고의 노트북으로 스마트하게 한 발 앞서가세요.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